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규순이.
저는 제돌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먹방은 날치알 참치마요 주먹밥에다가 사과 주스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딱 이 크기는 이게 오빠 거, 이게 규순이 거.
오, 잘했네. 센스 있다.
자, 한번, 어이구, 어이구.
<laughs> 숟가락으로 먹어요.
숟가락으로 먹어야겠다. 과연 어때, 맛있어요? 아, 좋아요.
고소하다.
또 한번. 작은 거는 한 입이지. 자, 야, 날철.
많이 넣었네.
너무 맛있습니다. 아주. 아우, 계속, 계속, 계속 끌리네요. <laughs> 유튜브 담았으니까 얼른 올려주세요. 오늘 꼭 올리겠습니다. 내일 영상 올릴게요. 아, 건강보다는 영상이 우선입니다. 야, <laughs> 이런 댓글 받아보네. 그렇군요. 냠냠냠님은 건강이 우선이라 그러고 이분은 <laughs> 영상이 우선이라 그러고. <laughs>
그래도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영상을 기다리는 분이 있으니까 행복하네. 와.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천명 기념 되면은 브이로그도 올려달래요.
근데,
<laughs> 아니 근데 근데 1000명 기념 이불이 그거 있잖아.
아, 일상이요?
그 뭐야. 매운 음식 먹기. <laughs> 음. 저희는 확실한 거는 잠보다 영상입니다. <laughs> 이건 진짜 자부할 수 있어요.
열정이 넘쳐요, 아주.
뭐 물론 고급스러운 편집은 아니더라도. 아 근데 1000명 공약이 하나 있어요. 1000명 공약이 매운 음식 먹기인데 이거는 이제 예전서부터 정해진 거라 예 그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1000명은. 아 원칩, 아, 나 편집으로 봤네. 원칩이 뭐야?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응, 저도 몰라서.
원칩이 뭐야? 아, 난 저 원칩을 편집으로 봤네. <laughs> 얘 과자가 맵다고. 과자가 매워봤자 뭐가 매워, 뭐가 얼마나 맵다고.
난 무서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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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laughs> 매울 것 같아.
아, 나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끝나고. 어, 좀 벌써부터 불안해지는데. <laughs>
원칙?
예, 과자예요? 그냥 뭐 어떤 뭐, 아, 혹시 그거 뭐 이제 먹다가 뭐 그런 거 있나요? 혹시? 그런 거는 일단 뭐 생각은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뭐 여러 가지 한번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속 쓰려서 죽을걸요. 아, 그 정도예요? <laughs> 우린 그거 하려 했는데, 시비김치.
그게 뭐예요?
유명하더라고. 김치인데 좀 매운 김치.
아, 그런 게 있어요?
음.
어머. 그것도 괜찮네.
어우, 그건 사양하겠습니다. 어우, 뭐, 원칩 먹다가, 야, 저희 기준에는 시비김치도 어마무시한 겁니다.
매운 김치가 있구나.
음, 음. 유명하더라고. 그래서 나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어느 정도 맵길지 궁금하긴 해. 음.
야,
음.
핵불닭에 실비김치 가시죠.
핵불닭.
아, 핵불닭 나 근데 한번 먹어보긴 했었어 옛날에. 그 핵불닭은 먹어봤어요.
어땠어?
야, 그거 진짜 근데 속 엄청 쓰리긴 해. 그것도 진짜 매워. 왜냐면 나 안 그래도 그 이제 막 이제 친척 형이랑 편의점 가가지고 편의점 가가지고 그거 봤는데 그냥 보는데 이제 막 불닭볶음면인데 약간 핵불닭 이렇게 막 이렇게 적혀 있는 거야.
음.
불닭볶음면에 몇 배래. 그래가지고 와 이거 그래요? 난 그냥 호기심 삼아서 그런 거 있잖아.
아, 진짜?
응, 응, 그냥 호기심 삼아서 그냥 한번 먹어봤거든. 죽겠더라 그거.
핵불닭은 나 안 먹어봤는데.
그러니까 불닭 먹었을 때 어때?
맵지?
맵지?
응.
그거에 한 좀 약간 두 배 매워. 두 배 정도.
음. 어떻게 먹어?
어우. 사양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실비김치 먹방 하겠습니다.
원김은 또 뭐야?
원김? 김이에요? 아, 김은 잠깐만, 김도 매운 게 있어요?
그거.
<laughs> 나 신기하네.
우와. 어, 진짜 많이 나왔네, 신기하다.
원김? 근데 이런 거 좀 많이 알려주시네. 일단 스킵. 예, 일단 스킵 좀 할게요. 저희가 그래도 물론 이렇게 알잖아요. 우리 영상 다 봤으면 좀 알 거 아니에요. 뭐, 이거 댓글 잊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잊지 않고, 일단 뭐, 1,000명이 돼야 뭘 하더라지 말도 아주 뭐. 일단 아무튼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꿀팁이네요, 아주.
야, 이 사람 전문가셔.
음.
원기. <laughs>
이런 거 댓글 올려줄까?
응?
편집할 때.
안 올릴 거예요. <laughs> 아니, 올리는 거는 내 자유잖아. 어차피 내가 편집하는 거니까. 자, 아유, 큰 거 있구나.
응, 그런 거 있어.
자, 그래도, 아우, 날치알, 이게, 간편하고, 맛있네요.
아, 귀여워, 삐졌어.
아, 너무 귀엽다, 저분. 3단 삐침이라는 거예요.
음, 삐지셨네.
많이 삐지셨네. 저 약간 잘 삐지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치만 저분은 만약에 댓글 그런 거 달아주자 금방 풀릴 뿐이야.
응.
<laughs> 아, 맛있다. 야, 날치알이 오독오독 씹히는 게 진짜 맛있네.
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제주 펜션 대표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다 먹었는데 이렇게 또 <laughs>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어서 오세요.
아이고, 유튜브 구독 팬인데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어머.
야, 아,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팬분들.
아, 근데 딱 진짜 먹방 모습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오늘 영상, 아, 어제 영상인가? 어제 영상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간단하게 먹방을 할 예정이라 오늘은 그냥
예. 주먹밥이요.
주먹밥 먹었습니다.
예.
아, 진짜 최고예요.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그 기대에 힘입어서 열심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댓글 올라, 당연하죠. 댓글 하죠. 댓글 타임 오래간만에 가져볼까요? <laughs>
똥님도 올려줘야지.
아, 당연히 우리 똥차기 장인님도 올라가.
음. 먹으면 큰일 나.
아, 또, 저 봐, 저 봐.
음.
안 올려줘도 돼요. 여기 옆에 키읔 하나 붙였잖아. 조금 약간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laughs> 조금 약간 삐지셨어.
삐짐쟁이.
예, 삐지셨어. 좀. 쪽지 일단 좀 보겠습니다. 계란 장조림 했어요. 고기나 햄 대신 기름기도 없어 단백질 섭취로 좋을 것 같아서요. 이야.
와,
예, 제돌님 특히 교수님한테 좋은 반찬인 것 같아서.
감동 먹었다, 진짜 나.
이야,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어. 어, 내가 계란 장조림 엄청 좋아하는데 이렇게 또 센스 있게.
아, 진짜 이 계란 장조림 하나면은 진짜 밥 한 공기, 밥 두 공기 뚝딱 가능해.
음.
야, 근데 진짜 맛있게 잘해줬다.
사진도 먹음직스럽다, 진짜.
야, 진짜 깔끔하게 잘했네. 아, 근데 이게 계란만 들어가서 살짝 아쉽다. 고기 하나 좀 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자, 그래요.
그 이렇게 맛있는 막 고기 사진도 이렇게 보내주시고.
이렇게 쪽지로, 아니, 쪽지로 이렇게 보내주시더라고요.
음.
예, 한번 저 막 편집하러 갔는데 이제 거기 있잖아요. 알림 설정 거기 그 아프리카에 뭔가 이렇게 빨간 색깔 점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해가지고 봤는데 이제 냠냠냠님께서 쪽지로 이렇게 또 본인이 먹었던 음식이나 이런 거 이렇게 또 보내주시더라고요.
야. 음. 와, 냠냠님 진짜 맛있겠어요. 이거 고기도 있고 막.
아우, 맛있.
예.
자, 일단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유튜브 댓글 타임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더라고요. 예, 우리 <laughs> 그래도 한 번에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이제 북극곰님께서 달아주셨습니다.
예.
교수님 거시기 별거 아니에요. 약 잘 먹고 밥 잘 먹고 잘 자면 돼요. 신경 쓰면요 머리 아파요.
와, 이렇게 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걱정스러운 댓글 너무 일단 감사합니다.
와.
<laughs> 다행히도 입맛에 맞아서 좋아요. 양념 소불고기 댓글이네요.
예.
공유하는 것 같아 뿌듯하고 기분이 좋아요. 구간하라 고생하고 고마워. 아, 이거 그거구나. 햄버거. 그때 우리 햄버거.
아, 햄버거요? 네.
그치 그치. 햄버거 먹방 했을 때. 감사합니다.
그때 햄버거 진짜 맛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laughs> 치킨 입에 나는 삥다리님께서 달아주셨습니다. 만 치즈 폭탄 찜닭 먹방 행복한 찜닭. 똥참기 장인 등장.
<laughs> 여기도 계시는데?
여기 계시네요. <laughs> 똥참기 장인 등장. 여기 계십니다. 네. 우리 그 장인님, 감사합니다.
장인님 감사합니다.
네, 아주 댓글에 아주 자기 등장했다고 알려주시네요. 자, 또 북극곰님께서 달아주셨습니다.
예. 네.
그래도 이 100명 구독자 이제 여기 뿌앙 해 고양이 TV님께서 달아주셨습니다. 100명 축하드려요. 야밤에 배고프네요. 맛있겠다. 좋은 주말 되셔요.
맛있겠다.
구독 누르고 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북극곰님께서 달아주셨습니다. 와, 나 없는데 아빠랑 누나만. 아, 근데 저기요, 잠깐만요. 왜 아빠라 그러시는 겁니까?
<laughs> 아빠니까.
<laughs> 아니에요. 자, 저는 제돌이라고 합니다. 네, 아빠 아니에요. 네. 아빠랑 누나랑 치킨 먹은 거 유치 기숙사에 있어서 못 가는데 영상으로 보내. 아빠! 나도 집 가면 치킨 사줘. 허허, 이 친구 안 되겠구만. 야, 성적표 가져와, 너. <laughs> 아무튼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바람소리님께서 달아주셨네요. 100명 구독자 축하드립니다. 아빠와 딸 설정 너무 재밌네요.
축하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셨죠. 아빠와 딸, 아빠 딸, 딸인가요? 그 말씀해주시는 분이 원조셨는데, 그분 덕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또 재미난 영상을 또 하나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까지 저는 제돌이었고요.
저는 교수님이었습니다. 안녕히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